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 음, 화요일입니다. 어, <clears throat> 최근은 그죠. 이 장이 그 외국인들의 어떤 비중이 좀 계속 커지죠. 뭐 기관들의 어떤 존재감이 없다 보니까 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외인들이 좀 매수를 해주면 상승, 어, 아니면 하락, 어떤 그런 식이고, 또 보면 그 어떤 코스닥보다는 또 오히려 코스피가 지금은 요즘은 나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음, 그거는 이제 앞전에 그죠, 여러 번 좀 설명을 드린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음, 어차피 외인, 외인들의 비중이 크다 보니까 외인들이 좋아할 만한 주식, 그죠? 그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는 게 훨씬 낫다. 그렇게 이제 이런 말씀을 좀 드리죠. 그리고 최근에는 어, 그 상법 개정 관련된 종목군들, 또 이런 종목군들이 보면요, 음, 대부분 다 저평가되어 있죠. 저평가. 뭐 여러 가지 목적에 의해서 꾹꾹 눌러놓은 것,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음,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생기고, 근데 그 중에서 음, 이 상법 개정을 손을 댔을 때요, 어떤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또 이 자사주, 이 자사주가 굉장히 변수가 될 수도 있어요. 이 자사주는 어찌 보면 이 대주주 오너 일가들의 편법이었거든요. 편법. 작은 대주주들의 어떤 작은 지분을 회사 돈을 이용해서 편법으로 자사주를 막 매입을 해서 어떤 경영권을 좀 안정을 찾은 거죠. 근데 그거를 갑자기 소각해라, 없애라 하면 당장 경영권에 심각한 문제를 발생할 수도 있어요. 최근에 그죠, 이 한진칼, 한진칼 문제에 어떤 호반이 연루되고, 어, 호반은 한진칼뿐 아니고 그 엘에스도 그렇고, 그럼 얘가 뭐 유독 호반만 그러냐? 아, 경우에 따라서는요, 이게 어떤 전반적으로 확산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이거, 이, 이 부분은, 어, 어찌 보면 우리가, 어, 어떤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라고 하는 그 과거에 어떤 이 대기업 문화가, 대기업이라는 이 집단이 생겼던 이 배경, 이 부분을 이해를 하면 좀, 좀 이해가 편한데, 그러니까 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대기업이라는 이 집단을 만들고 그 이후 이제 한 세대, 두 세대 흘러오면서 나타나는 현상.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문제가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난다. 이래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음 다음에, 그죠? 이 좀 스토리가 길어지니까 다음에 어 상황을 보아, 이제 봐가면서 좀 심도 있게 한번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이런 종목군들은, 그죠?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뭐 물릴 위험이 없다, 뭐 안전하다, 기다리면 충분히 본전 이상은 다 줄 수 있는 그런 회사들, 뭐 그런 쪽으로 지금은 이제 포커스를 계속 그쪽으로 맞추고 있죠. 음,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그죠? 이차전지들이 끝없이 추락하죠. 끝없이 추락, 추락, 추락. 어찌 보면, 음, 제가 생각하는 방향이 맞았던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우리가 자격도 없는, 돈도 못 버는 이차전지들이 코, 어, 코스닥 대장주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게 끝없는 문제를 야기시킨다. 불신이 생기는 거죠. 그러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끝없이 추락, 추락. 그 자리를 뭐 조선, 방산, 뭐 새로운 종목들이 자리를 메꾸고, 또 상법 개정을 하면서 진짜 뭐 피비알, 그죠? 굉장히 낮은 피비알 뭐 영 점 이, 영 점 삼 이런 것들을 제자리를 찾아가면서 또 어떤 시총 상위권으로 진출하고, 이래야 어떤 장도 신뢰가 가고 안정되고 뭔가 좀 맞춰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희망적인 상황도 있고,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계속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우리가, 그죠, 어떤 종목을 선정을 좀 하긴 해요. 음, 그렇다고 지금 장이 뭐, 와, 이제 좋아, 안, 안전해, 그런 장은 아니죠. 여전히 불안해요. 또 자고 일어나면 트럼프가 무슨 말 하냐에 따라서 문제가 있고, 결국은 트럼프가 협박을 해서 보니까 음, 그 하원, 그 공화당 쪽에 협박을 많이 했죠, 트럼프가. 그래서 어, 감세, 감세 정책이 통과를 했는데 이 부분도 조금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그죠? 이 재정 적자가 계속 확대되는데 거기다가 감세까지 해버리면 재정 적자는 더 빠른 속도로 더 많이, 이 부분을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할까, 또 이 부분도 약간 우려가 되기는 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어쩔 수 없어요. 보면서 대응하는 수밖에. 그죠? 어, 오늘, 그죠? 이 제이에스코퍼레이션 얘도 보면 그 상법 개정 관련해서 저평가 종목으로 편입을 했는데, 의외로 오늘 상한가 갔죠. 상한가 갔는데 뭐 끝까지 상한가를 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저는 뭐 예약 매도 걸어뒀는데 쪼르르 다 팔렸더라고요. 그래도 뭐 내 주식 산 사람도 돈 벌어야죠. 그래서 뭐 쿨하게 또 그거 팔아서 또 오늘 그죠 다른 종목 들어가고 그랬죠. 항상 주식을 해요. 이 유행이라는 건요, 주식시장에서 유행이라는 건 끝없이 돌아요. 근데 유행이 테마가 돈다는 건 항상 고점이죠. 그 세력은 그래요. 아무도 안 볼 때, 관심 없을 때 몰래 매집을 하고 그 테마를 만들어서 개인들한테 다 퍼넘기는 게임. 그게 끝없는 반복. 그래서 바닥에 있는 주식, 좋은 주식을 사들고 기다린다. 근데 이게 말처럼 그죠. 말, 말이 쉽지 바닥에 있는 종목을 분할 매수를 한다. 이게 쉽진 않아요. 근데 경험을 자꾸 해보셔야 돼요. 바닥에 있는 주식은 거래가 없죠. 거래도 많이 안 되면서 그냥 찔찔찔찔 빠져요. 줄줄줄줄 잘 빠져요. 와, 바닥이다 생각했는데 거래도 없이 뭐 한 십 퍼센트 빠지는 거는 유사죠. 그게 바닥에 있는 종목군들의 특징이에요. 그 대신 뭐다? 거래 없이 빠졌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턴 할 때는 순식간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숭 올라오는 거죠. 어차피 거래 없이 빠졌고 매물대가 없다 보니까 나타나는 현상. 그래서 어, 좋은 주식을 바닥에 살 때는 아, 뭐가 필요하구나, 어떤 인내, 인내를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이 왜 분산, 투자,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조금씩 느껴야 돼요. 느끼면서 아, 이건 이제 이게 정석이구나, 이게 어, 투자구나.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맞춰가는 거죠. 어, 그 델코웨어 얘는 그죠, 앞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회사에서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에 공개 매수 들어가죠. 그래서 지금은 어, 만 이천 한 구백, 한 이십 원, 삼십 원에서 막 사자가 잔뜩 깔려 있죠. 그거는 뭐 만 삼천 원이니까 수수료 감안해서 뭐 그 가격으로 깔아두는 거죠. 그러면 팔 사람 팔아라 이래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어때요? 팔라고, 팔라고 하면 만 이천 한 구백삼십 원 언제든지 팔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종목군들이 계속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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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이제는 어느 순간부터 물량이 계속 줄어들겠죠. 남아있는 양이, 그죠? 남아있는 주식, 남아있는 양이 뭐 한, 한 오 퍼센트 이내다. 이래 되면 어떻겠어요? 팔자가 그진 없겠죠. 근데 이럴 때 가끔 가다가요, 막 이상현상을 보여요.
막 급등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경험이고 나중에 뭐 따로 한 번 더 또 필요하면, 그죠? 좀 이해가 안 된다 하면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일단은 지금은 뭐 팔려면 언제든지 팔 수 있으니까 굳이 급하게 팔 필요 없어요. 홀딩하면 돼요, 지금은. 근데 내가 모든 돈이 이 한 종목에 다 들어가 있는데 뭐 이래 되면 곤란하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렇게 안 했으니까, 그죠? 뭐 비중이 높지 않다면 지금은 계속 보는 것도 괜찮은 시기다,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면 그 종목별로 한 번씩 제가 유월 요거는 중간 배당 있어요 하고 한 번씩 이런 종목 말씀드리죠. 그 종목은 그 중간 배당 기준일 그때까지만 들고 있으면 돼요. 내가 언제 샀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기준일, 중간 배당 받는 기준일 때 내가 들고 있으면 배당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래 지금 금리가, 그죠? 계속 떨어지죠. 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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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조가 이제 몇 년을 가겠죠. 이 몇 년을 가는 시기는 때로는요, 한 금리가 한 일 퍼센트대에서 뭐 십 년을 계속 갈 수도 있어요. 지금은 잘 몰라요. 못 느껴요. 그런데 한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어, 배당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주는 게 완전히 꿀이죠, 꿀. 그래서 은행에 맡겨봐야 일 년에 뭐 한 이 퍼센트 주는데 주식 배당 한 칠 퍼센트 이래 준다 하면 엄청난 돈이 유입이 돼요. 그래서 유입이 되면 가격이 오르겠죠. 가격이 오르면 배당률은 떨어지는 것이고, 그런 식으로 맞춰서 어, 대응을 하는 것인데, 지금은 배당을 한, 뭐 한 칠 퍼센트 이래 주는 것들은 이 회사가 망하지 않겠다, 그런 안전한 회사면 굉장히 지금은 좋은 투자의 시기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물론 주식이라는 것은 끝까지 가봐야 알죠. 그죠? 끝까지 가봐야 아는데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문제죠. 근데 저는 음, 지금이 딱 좋다, 좋은 시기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상법 개정이 만일 된다 하면 거기와 맞물려서 굉장히 또, 어, 의외의 수익률도 바라볼 수 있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